하나, 둘, 셋.
안녕, 현솔입니다. <laughs> 자, 뭐 1편에 이어서 또 이번에 또 가이드를 해주신 이한 선생님, 이한 센세께서 챌린저 갈 수 있는지 금화까지 개같이 연승해서 올라왔지만 챌린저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또 젠지 이한 코치님께서 저를 피드백 해주면서 챌린저에 갈 수 있을지 한번 피드백 오늘 해주시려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전 프로게이머 LCK에서 MVP 팀의 미드 라이너를 맡았던, 현재는 이제 젠지 글로벌 아카데미에서 코칭을 하고 있는 이한 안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이제 이런 누추한 곳에 귀하신 분이 오셨으니까 반대로 할 걸 그랬나요?
좀 쉬어. 아닙니다.
<laughs>
<laughs> 제가 또 피드백을 저번에 한번 받았잖아요.
네.
사실 그때 이후로도 좀 실력 향상이 좀 있긴 했었어요.
네네네.
또 그때 제가 피드백 받았을 때 그 당시에 다이아였는데 지금 또 금화까지 와가지고 또 피드백을 받는 거잖아요. 또 그때
그러면 이거는 확률상으로 쌉 가능.
챌린저를?
<laughs>
<laughs> 좋아요. 그러면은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저도 이번에 아무래도 다이아 1에서의 그 경기력과 금화에서의 그쵸, 너무 다른 게임이다 보니까 이게 제가 원하는 피드백은 사실 물론 제가 큰 실수를 하는 부분을 지적해주는 것도 좋지만 시청자들도 모르고 나도 모르는 이 경기력 안에 있는 디테일, 정말 사소한 디테일, 이거 하나로 게임이 비벼졌다, 이것 때문에 좀 아쉬웠다 하는 그런 피드백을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아예 다르죠. 그쵸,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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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번 판에서 일단 보였던 거는 두 가지가 보였었는데, 이제 이 상황은 무난히 라인전을 하다가 내가 집을 가고 상대는 이제 귀환을 타는 타이밍이에요.
네.
그래서 그거를 알고 라인을 푸시하지만 이제 현솔님이 top에 이렇게 노리고 있다는 걸 알고 로밍을 간 상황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잘 로밍 타이밍 잡고 잘 가서 잡고 텔도 빼고 상대도 잡고 너무 좋았어요. 근데 여기서 생각해야 될 거는 항상 로밍을 갔을 때는 내가 집을 갔다가 라인을 복귀해야 하냐 아니면 그냥 라인을 복귀해야 하냐를 판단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개인적으로 이런 다이브를 했을 때 타워에 안 맞으면서 그냥 로밍을 성공했으면 그냥 내려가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여기서 피가 좀 많이 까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E를 사용하면서 가서 사실 안전하게 복귀하기는 어렵잖아요.
맞아요. 네. 네.
이게 동선이 이렇게 블루 쪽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면 사실 안전하지 않아요.
맞아요. 네.
왜? 상대 요네 같은 게 지금 5분 전인데 타워를 때릴 리는 없잖아요. 타워를 골드를 뜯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맞죠.
그래서 요네 입장에서는 아, 아우렐리온 솔이 로밍을 갔으니까 내가 그래도 최대한 라인을 빠르게 밀어서 이제 웨이브를 녹이고 그 다음에 시야를 먹든 아우솔이 걸어오네? 이거를 방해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거든요.
이제 또 와드도 심지어 제가 내려가는 게 보였으니까.
네네. 개인적으로 저는 이 상황에서는 그냥 집을 갔을 것 같아요. 그 근거 중 하나는 첫 번째, 내가 이제 포션이 없기 때문에 솔직히 라인전 이기기가 좀 이제 힘들어요. 왜냐면 로밍으로 이 라인전 능력을 좀 포기했기 때문에. 그래서 저였다면 이제 집을 가서 아이템을 사와서 라인을 복귀했을 것 같아요. 그 이유 중 하나가 지금 내려간다고 해서 어차피 많이 먹어봤자 원거리 3마리밖에 못 먹어요. 근데 이게 숫자상으로는 3이라서 뭔가 많은 것 같지만 생각외로 이 원거리 미니언이 함정이에요, 함정. 경험치도 적고 돈도 적어서 차라리 이런 거를 포기하고 내가 집을 갔다가 확실하게 아이템을 사오고 템을 사와가지고 다음 라인전을 준비하는 게 지금 이 원거리 3마리 받아먹는 것보다 훨씬 더 큰 가치를 가진다.
훨씬 이득이다. 숲을 보는 게 아니라 나무를 봤다.
네, 그쵸, 그쵸.
아,
단순 그 숫자 3개 때문에 약간 현혹되지 말라.
맞아요. 오.
실제로 그래가지고 이거를 캐치하고, 사실 요네도 바보가 아니면 이제 아웃을 쉽게 못 먹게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이거를 좀 더 캐치를 해서, 만약에 E가 있었으면 그냥 무시하고 이렇게 받아먹어서 뭐 근거리까지 먹었으면 됐지만 로밍으로 E를 사용한 순간부터는 그냥 빠른 귀환 타이밍을 한번 잡는 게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돼서 손해를 훨씬 더 많이 보게 됐죠.
맞아요.
이 스노우볼로 인해서 사실 초반 라인전이 좀 더 힘들었던 게 아니었나. 그래서 이거를 좀 더 응용을 하면 라인전을 할 때 원거리 욕심을 좀 더 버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인전 상성이 내가 불리하다면 굳이 원거리를 먹으려다가 막 딜교환 당하지 말고 원거리를 먹는 척 하면서 CS를 포기하더라도 딜교환에 좀 더 집중을 하는. 근데 이 원거리 미니언이 진짜 어느 정도 허수라는 걸 알아둬야 해요. 근거리나 대포를 더 잘 먹으려고 하고 원거리를 먹기 애매하다면 충분히 포기해도 된다. 그 뜻은 뭐냐? 내가 로밍을 갈 때도 저는 약간 어느 정도 잡기술인데 근거리를 다 지웠으면 그냥 웬만하면 로밍을 가요. 각이 갑자기 나오면 그냥 원거리를 안 먹어요.
먹다가도 그냥 버리고.
네, 먹다가도 그냥 경험치만 대충 먹으면서 그대로 올라가요. 그만큼 생각외로 그렇게 크지 않다.
경험치도 돈도 적기 때문에 그거에 신경 쓰지 말고 그거에 시간 뺏기지 말고 감수함으로써 다른 이득을 더 크게 챙기는 눈을 가지자.
네.
약간 이해했습니다.
네네네. 근데 충분히 이제 로밍 유저들은 가능하실 거예요. 이거를 응용하게 되면 생각외로 라인도 막 그렇게 망하지 않고 좋은 상황이 많이 나올 거예요. 이제 여기 상황을 간략하게 그 전에 소개를 하면 바론 한타가 있었고, 뭐 바론을 먹고 용이 나와 있어서 이제 우리가 인원 분배를 하면서 그냥 무난한 상황이에요.
네.
바론을 먹었고 우리가 좀 유리한 상황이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개인적으로 좀 애매한 판단을 했다고 생각을 하는 게, 첫 번째로 항상 맵 리딩을 해야겠죠. 우리는 top에 두 명이 힘을 쓰고 그리고 상대 갈리오는 보이고 있고 우리는 지금 용을 막으러 간다. 그러면 지금 생각해야 될 거는 상대가 요네 외에 상대 챔피언이 안 보이고 있다면 갈리오는 궁극기로 합류할 수 있는 챔피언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갈리오가 있었지만 충분히 궁극기로 복귀할 수 있다라는 정보를 가지고 있어야 하고, 이제 현솔님이 이렇게 E를 쓰면서 합류를 하게 되는데 결과론적으로는 이제 이득을 봤지만 굉장히 위험한 판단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합류가 가능하다. 위험한.
왜냐면 첫 번째로 요네가 위에 있었다는 정보가 있었는데 그 이후에 상대방의 정보가 하나도 없었어요.
맞아요.
시야도 없었고 뭐 상대가 뭐 올라간다는 정보도 없었고 이런 와드에 보였던 것도 아니고, 근데 상대가 이제 두 명이 더 안 보이는데 우리 솔 잘 큰 솔이 싸운다고? 일단은 합류. 왜냐면 우리 세트 잘 컸으니까 이유가 있겠지, 우리 형님이 생각이 있겠지 하면서 어느 정도 이 둘만 보고 간 것 같은데 사실 갈리오도 궁극기로 떨어질 수 있는 상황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블라디미르도 충분히 합류를 할 수 있는,
그쵸. 그러니까요. 블라디미르 위치가 저는 지금 좀 궁금한데.
예. 근데 실제로 보면 없긴 했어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해피엔딩이 됐지만 사실 좀 근거가 부족한 합류였던 것 같다. 이런 거에 괜히 같이 휘말리게 되면 좀 이 배가 되니까, 특히 이제 현상금 시스템 이런 것 때문에 더더욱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그렇죠. 현상금. 그렇죠. 저는 요즘 현상금이 나갈 때마다 그 약간 효과음 자체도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예, 그냥 짤랑 하면 아!
네.
딱 분명 이득을 보고 있다가도 상대 막 스플릿 푸셔가 막 bottom 1차 부셔서 짤랑 하면 뭔가
응. 그렇게 이기고 있는 것 같지도 않은데 게임 분위기가.
예.
근데 갑자기 그 1차 타고 이거 갑자기 깨부치면서 갑자기 창 하면서 들어가면은 보고 있나 라이엇.
예. 맞아요. <laughs> 그래서 그런 현상금을 포함해서 자기가 약간 몸값이 오르면 더 부담이 되는 것 같아요.
맞죠.
나 죽고 현상금 타워 먹힌다? 완전 끝나는 것 같아요.
진짜 한순간이거든요.
한순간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어느 정도 정보 없이 싸운 것 같다.
요즘은 상대 정글 예상하는 거를 하면서 하니까 이득 볼 때가 많더라고요.
자기 이제 실력 늘릴 때 도움이 되는 게 트래킹이라고 하는데, 상대 정글이 어떻게 동선을 짰을지 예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보게 되면 클릭을 해보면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뭐부터 먹었는지 알 수 있어요. 근데 레드를 먹고 블루를 먹었는데 16개다?
음,
그러면 동선이 레드 유령, 늑대 블루 왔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예상을 할 수 있어서 그 다음 동선을 어디를 갈지 약간 예상을 할 수 있는 지경까지 가면 진짜 LOL의 신이 되는 거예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그런 거는 보통 정글이 해주면 좋아요.
맞아요.
정글.
진짜 잘하는 정글들은 다 찍어주더라고요.
예, 맞아요, 맞아요.
상대 동선 이 정도 여기쯤에 있을 거다고.
그래서 이제 파악을 하는 게 그런 거죠. 이제 신짜오가 위로 갈 확률이 높은지 아래로 갈 확률이 높은지.
일단 역법을 했던 거는 이제 정보가 있었고.
예, 그쵸. 그러면 보통 반대쪽으로 갈 확률이 좀 더 있겠구나.
맞아요.
왜냐면 레드 스타트하고 아래에서 상황이 끝났으면 보통 다시 이제 정글을 돌면서 내려가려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이게 예.
그래서 실제로 보면 아래 있네.
<laughs>
<laughs> 잘 당. 와, 18분의 라일라이. 사실상 끝났죠 이제.
이게 보물사냥꾼.
아, 이거 보물사냥꾼이에요?
네.
와, 이거 히트다.
원래 끈사를 드는데 끈사가 사실상 그렇게 체감이 크지는 않거든요.
네. 그쵸, 아우솔은 체감이 안 되죠.
네, 어차피 2로 날아가니까 해봤자 라인 복귀할 때만 좀 좋은 건데 보사를 들어줌으로써 초반 스노우볼이 너무 잘 굴러요.
네, 그쵸. 그럴까요? 이게 사실 뜨고 안 뜨고 차이인 거잖아요.
맞아요. 지금 한타 때 보사 안 들었으면 라일라이가 없었죠.
근데 이거 있고 없고가 진짜 게임 갈릴 수도 있는 거라고. 이거 지금 진짜 괜찮은데요?
맞아요.
보물사냥꾼?
사실 제가 그 말을 찍은 건 보사의 히트일 수도.
네. <laughs> 진짜 그럴 확률도 있죠.
<laughs> 보사 아우솔의 히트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런 핑크 와드 박아주는 센스 굉장히 좋아요.
근데 이럴 때 약간 미세 팁이 있다면 이 유령을 먹을 때 벽을 넘어서 jungling을 하는 챔피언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니달리, 렉사이, 리신. 그래서 오히려 대놓고 이런 부시에 핑크 와드를 박으면 오히려 안 지워져요. 오히려 애들은 이제부터 여기서 렌즈를 돌리면서 이렇게 시야를 먹지 여기서부터 안 돌려요. 유령 먹으면서 왜 여기를 갑자기 누가 돌려요? 그래서 핑크 와드를 여기에 몰래 박는다? 이거 약간 좀 잡기술입니다.
와.
생각외로 안 들켜요. 근데 안 들키면 진짜 솔직히 대박 핑크 와드죠. 그래서 이런 상황일 때 저는 한번 약간 쇼부로 막 이런 때에 핑크를 박을 때 있다. 예, 이거 근데 진짜 괜찮아요.
히트인데요. 좀 약간 저 지금 약간 충격 먹었어요.
예, 약간 머리가 띵했어요.
이거를. 예. 야, 진짜 그럴 수 있겠다.
네. 하지만 유령 예.
근데 여기서 시청자 예상 댓글 부실골은 그런 거 없어요 하면서.
<laughs> 이것도 이게 핑 너무 찍어가지고 약간 마음 급해진 그거예요?
예. 난 집을 너무 가고 싶은데 갱플이 갑니다 핑 찍으면서 제이스 자르자.
예.
위에 분명 위에 있는데 들어갔다가 이제 좀 갱플이 먼저 잘리면서.
예. 이거 맘 아프죠. 자기 자신을 제어하는 수밖에 없어. 그래서 이거를 버리는 약간 판단력. 예를 들어 아까 그것도 비슷하죠. 세트. 잘 큰 세트가 싸우러 가는데 인원수가 좀 안 보여서 애매하다라는 느낌이 들고, 지금도 자기가 애매하다라는 걸 알면 그거를 어느 정도 절제하는 능력. 어쨌든 두 판 다 한 번씩은 나왔으니까 이 절제를 하는 능력을 이 다음에 이제 플레이를 할 때 한번 절제를 하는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네.
약간 이런 플레이 하는 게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아우솔로 이렇게 적진 들어가면서 playmaking 하는 거?
맞아요.
이런 건 진짜 사실 아우솔 챔피언 잘 몰라서 이런 거 당할 만 하거든요.
저거 네.
이거 이게 딱 안 됐네. 진짜 각 잘 봤는데, 그죠?
맞아요.
팀원들이 어느 정도 못 봐준 게 있긴 하다. 저는 예, 아니 사실 팀원 <laughs> 맞죠?
사실 팀원들도 몰랐을 거거든요.
정확하죠. 상대도 반응 못할 만한데 우리도 반응 못할 만해요.
<laughs> 네, 인정합니다.
근데 저는 이런 어느 정도의 슈퍼 플레이 보려는 습관 약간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 뭔가 위험한 것 같거든. <laughs> 무난히 가면 뭔가 질 것 같거든.
네, 베인의 성장이 너무 무섭거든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실제로 여기서 베인 잡았으면 게임 끝났잖아요. 그래서 저는 인원수가 부족했지만 이거는 어느 정도 근거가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점은 칭찬할 만하다. 이 판도 그냥 신경 쓸 거는 그거였던 것 같아요. 잘 큰 애가 무리하려고 하는 거 인원수 생각하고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 판단력 기르는 거 같습니다.
내 자아를 먼저로 둬라.
예, 그쵸.
그래야 후회를 안 한다.
예, 근데 그거 알죠? 그게 제일 어려운 거.
<laughs> 그래서 가겠다는데 안 가지면 삐질 거 아니야.
<laughs> 어떻게 예, 그쵸. 예, 그냥 안 가면 why? Why soul? 하면서 이제 <laughs> 그리고 신경 쓸 거 한번 상대가 벽 넣는 챔피언이면 이런 곳에 한번 핑크 와드 박아보고, 우리가 레드팀이면 여기 이 잡기술을 한번 사용해서 솔로 랭크 한번 해봅시다.
와, PTSD. 좋을 것 같아요. 야무지게.